봄웜이랑 여쿨한테 인생 헤어 컬러가 될 수 있는 안녕하세요, 빌보입니다. 오늘은 머리색에 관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이전부터 제 머리색이 어떤 색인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봄웜이랑 여쿨한테 인생 헤어 컬러가 될 수 있는 헤어 컬러 추천이랑 머리색을 어떻게 하면 오래 유지할 수 있는지 관리법에 대해서도 함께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먼저 들어가기 앞서서 사람한테 머리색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머리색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 번의 실패를 거쳐서 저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헤어 컬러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봄웜 라이트와 여쿨 페일에 걸친 사람한테 잘 어울리는 헤어 컬러가 무엇이냐? 바로 매트 브라운이에요. 이름 그대로 매트한 브라운 컬러로 광택이 없기 때문에 부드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오렌지 톤이나 붉은 톤, 노란 톤 어느 한 가지 색감이 도드라지게 올라오는 색이 아니라서 봄웜 라이트와 여쿨 페일의 인생 컬러라고 말씀드렸지만 피부 톤에 상관없이 어떠한 사람에게도 무난하게 잘 어울릴 컬러가 이 매트 브라운 컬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특히 고채도의 컬러가 안 어울리는 봄웜 라이트들한테는 정말 인생 컬러가 될 수 있겠죠.
어, 그러면 나 미용실에 가서 매트 브라운으로 염색해달라고 해야지.
하고 영상을 끄시려고 한다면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랬다가 내 예상과는 다른 색이 나와서 좀 실망하게 되실 수도 있어요. 헤어샵에 가서 단순히 매트 브라운 염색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내 생각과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이유는 사람마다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매트 브라운이라는 컬러의 이미지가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구글에 검색만 해봐도 쉽게 알 수 있는데 매트 브라운이라고 구글에 검색을 하잖아요. 그럼 정말 다양한 톤의 브라운이 떠요. 노란빛이 강한 브라운도 있고 카키색에 가까운 브라운도 있고 붉은색에 가까운 그런 브라운도 있습니다. 매트 브라운이 빨간색, 초록색과 같이 원색의 색이 아니고 여러 가지 색이 섞여서 만들어지는 색이다 보니까 사람마다 누구는 이런 색, 누구는 이런 색 좀 다르게 인식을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거죠.
아니, 나 매트 브라운 염색하고 싶은데 그럼 어쩌라고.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원하는 찐 매트 브라운으로 염색하는 방법, 바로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저는 미용실에 갈 때마다 항상 똑같은 멘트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멘트가 뭐냐면 노란기랑 붉은기 최대한 잡아주시고 아주 아주 매트한 브라운 컬러로 부탁을 드려요. 이렇게 말씀을 드린 다음에 저는 머리카락도 좀 얇은 편이라서 노란빛이 금방 올라오게 되는데
물이 빠지면서 노란빛이 잘 올라오는 모발인데 어쩔 수 없는 건 알지만 그래도 최대한 노란빛 올라오는 것도 좀 잡아주시라.
라고 부탁을 드리면 제가 항상 한 군데를 정해놓고 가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 다른 샵을 방문할 때도 있는데 이 멘트를 말씀을 드리면 어떤 샵이든 다 비슷비슷하게 맞춰주시더라고요. 단순히 매트 브라운이라고 컬러명만 말하는 것과 내가 원하는 색의 특성을 정확하게 설명하는 거는 큰 차이가 있어요. 색의 특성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려야 마음에 드는 색상을 얻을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것이죠. 모발의 밝기를 디자이너분과 상담을 해서 정한 다음에 염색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밝기는 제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모발 컬러 차트 있잖아요. 거기서 십일이나 십 정도 되었던 것 같아요. 더 어둡게 하면 안 돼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너무 어두운 헤어 컬러가 안 어울리는 퍼스널 컬러이다 보니까 안 어울리실 것 같다고 다들 그러셔서 항상 그렇게 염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건 틈새 코너인데 어떤 분께서 앞머리 드라이하는 법을 알려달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거 보고 약간 민망했던 게 제가 진짜 곰손 그 자체
내가 감히 남한테 머리 하는 법을 알려줘도 될까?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요. 궁금해하시니까 한번 소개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약간 미개한 방법이긴 하거든요. 헤어롤, 이 롤을 사용하고요. 다른 분들은 이렇게 왕 사이즈 롤을 쓰시던데 저는 이 이마를 가려야 되는 타입이라서 이 이마를 좀 가리고 싶은데 이걸로 하면 이마가 안 가려지고 약간 이렇게 돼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작은 롤을 씁니다. 팔 밀리미터인가 가장 작은 사이즈일 거거든요, 이게. 이거를 두 개를 준비를 합니다. 저는 오 대 오 가르마를 타는데 가르마를 일단 타놓고 이렇게 머리를 내려요. 이렇게 내린 다음에 이걸 잡아서 끝부터 그냥 말아요, 이렇게. 이렇게 말아놓은 상태에서 다른 걸 막 하다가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은 이걸 빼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샥 넘어가는 거죠. 너무나 쉽고 간단하지 않나요? 이마가 예쁜 분들은 이렇게 큰 걸로 해서 더 크게 말으셔도 뭐 상관없는데 저처럼 여기를 최대한 가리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이 써주시면 좋은 방법이죠.
제가 여기 깐 거 보신 적 없으시죠? 안 깐 이유가 다 있습니다.
봄웜 라이트나 여쿨 페일인 분들은 이렇게 머리를 하고 나시면은 이 머리색이 틀림없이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 색을 최대한 오래 유지를 하고 싶어지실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물 빠짐.
이 매트 브라운이라는 컬러는 이 특유의 매트한 느낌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우리 모발의 멜라닌 색소가 노란색이라든지 붉은색 이런 색을 띠고 있는데 이 색을 눌러놓은 거죠. 근데 염색 컬러가 빠지면 모발이 가지고 있었던 색상이 올라오면서 특유의 매트한 느낌이 금방 사라지게 되는 거죠.
제가 직전에 염색한 거 실패를 했었잖아요. 다시는 그렇게 노란빛 도는 색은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매트한 컬러 어떻게 오래 유지할 수 있는지 검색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내서 실천을 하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그 방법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관리법은 보색 샴푸 쓰기예요. 보색 샴푸가 뭐냐면 보라색 색소가 들어있는 샴푸예요. 보라색의 보색은 바로 노란색이죠. 보라색의 보색 샴푸로 머리를 감으면 보라색이라는 색소가 모발의 노란색을 중화시켜주면서 염색물이 빠져도 머리에서 노란빛이 올라오는 거를 좀 방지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떤 제품을 쓰고 있냐면 헤어플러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벨벳 컬러본드 샴푸를 사용하고 있고요. 당연히 제 돈으로 샀고요. 올리브영에서 샀습니다. 이 제품을 사게 된 계기, 염색 컬러를 유지해준다는 제품들 중에서 보색 샴푸 말고 톤 다운 샴푸가 또 있어요. 어두운 브라운 컬러로 톤 다운을 시켜준다는 제품이고 처음에는 그걸 살까 하고 많이 찾아봤는데 붉은기가 많이 올라온다라는 후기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건 패스!
보색 샴푸를 사기로 결정을 한 다음에 브랜드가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엄청 검색을 했죠. 더 강력하다는 제품이 있었어요. 되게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그걸 사지 않은 이유가 너무너무 강력해서 쓰고 나면은 손이 보라색이 된다는 거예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효과가 적당한 제품을 찾다가 이게 딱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된 거죠. 사용법도 정말 간단한 게 머리 감을 때 일반 샴푸 대신 이 샴푸를 쓰시면 돼요. 거품을 내놓고 그 상태에서 바로 씻어내지 말고 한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씻어내면 됩니다. 저는 일주일에 세 번 정도만 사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후기 중에 사용하고 나서 머리가 뻣뻣해진다라는 후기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좀 걱정을 했었는데 직접 사용을 해본 결과 비단결 같던 머리가 사용하자마자 완전 개털이 되는 그 정도의 뻣뻣함은 절대 아니고요. 두피 scalp 전용 샴푸 아시죠? 좀 뻣뻣하잖아요. 딱 그 정도의 뻣뻣함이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거 감수하고 쓸 만큼 보색 효과가 제법 괜찮거든요. 원래 제가 지금쯤이면은 이렇게 강한 조명 앞에서는 모발이 진짜 노래야 돼요. 근데 그렇게까지 강하게 지금 노란색이 올라오지 않는 거 보면은 확실히 보색 효과는 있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고, 물 빠지면서 노란색 올라오는 거 진짜 싫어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유지 팁은 뜨거운 물로 머리 안 감기랑 산성 샴푸 사용하기예요. 이 매트한 컬러들은 열에 특히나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찬물로 감아주면 베스트겠지만 요즘 좀 추우니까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 산성 샴푸는 염색모에 색을 좀 더디게 빠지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염색모 전용 샴푸들이 약산성이나 산성으로 나오더라고요. 저도 이 보색 샴푸를 안 쓰는 날에는 산성 샴푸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팁은 고데기 사용 피하는 거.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트한 컬러들이 열에 약하다고 하잖아요.
고데기를 쓰게 되면 쓸 때마다 모발에 집중적으로 굉장히 뜨거운 열이 가해지기 때문에 컬러가 굉장히 빠르게 퇴색이 된다고 해요.
그런데 스타일링을 또 아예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염색모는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라고?
하면서 찾아봤더니 고데기 대신 롤브러쉬를 이용해서 스타일링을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인생 헤어컬러 추천이랑 유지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머리색은 한국 여성이라면 정말 누구에게나 다 무난하게 잘 어울릴 만한 그런 머리색이에요. 청순하고 자연스러운 좀 단정한 이미지를 선호하는 분들은 이 머리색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